테살로니키는 바울이 제2차 선교 여행 때 복음을 전한 데살로니가 교회가 있는 그리스 북부 도시입니다. BC 315년 마케도니아 왕 카산더가 건설한 마케도니아의 수도로 비잔틴 제국 시대에는 비잔틴 제국의 제2도시로 발전하였고 1430년에 오스만 투르크의 지배를 받다가 1912년 그리스에 통합되었습니다. 테살로니키는 현재 150만 명의 인구가 살고 있는 그리스 제2의 항구 도시입니다. 이곳에는 바울이 빌립보에서 데살로니가로 올 때 이용한 에그나티아 대로가 있는데 이 대로는 로마가 2000년 전에 만든 고대 도로로 바울은 이 길을 따라 마게도냐 지역을 전도했습니다. 테살로니키의 고대 시장은 바울이 복음을 전하자 유대인들이 불량배를 동원해 소동을 일으켰던 곳입니다. 이곳에 있으면 바울이 복음을 전하는 소리가 들려오는 듯합니다. 테살로니키에는 비잔틴 시대에 세워진 20여 개의 교회가 있고 그중 데미트리우스 교회는 그리스에서 가장 큰 교회로 지하에 로마 시대 회당터가 남아 있습니다. 수입의 대부분을 관광 수입에 의존하고 있는 테살로니키는 최근 국가적인 경제 위기로 빈곤이 이어지고 있어 거리에 빈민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거리를 걷다 보면 구걸하는 집시 아이들을 자주 볼 수 있는데 유럽을 중심으로 유랑 생활을 하는 집시는 그리스에 약 70만 명이 살고 있으며 주로 빈민촌에서 가난하고 무질서한 삶을 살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처음으로 쓴 서신서 데살로니가 교회가 있었던 테살로니키. 테살로니키의 교회가 이곳의 집시들에게 사랑을 베풀어 이들에게 복음이 전해지기를 소망해 봅니다.